안녕하세요. 이야기가 있는 송운당 하경서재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라일락이 지고 모란도 지고 아카시아 꽃도 지고 장미의 세상이 도래했습니다. 내 마음처럼 붉고 붉다 지고 말 장미들이지만 이른 아침 이슬을 두어 방울 머금고 부르면 환장할 계절, 아직 오월 스물엿째입니다. 월영 이순옥 시인의 낭만연구소라는 시를 들려드릴 텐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사는 것이 낭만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낭만이란 말은 프랑스어로 로망이란 뜻과 같아요. 즉슨 바라고 원하는 바를 이루는 것이 낭만이란 뜻이죠. 유독 한국 독자들이 사랑한다는 프랑스 작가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책 중에 개미를 필두로 뇌, 나무, 아버지에 이어 파피용을 읽고 나서 이 작가 책 끊어야지 하고서 한동안 안 읽었는데 어느새 기억이란 두 권짜리 책을 읽고 있는 거예요. 역사 교사인 르네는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판도라의 상자라는 최면 공연을 보러 가면서 사건의 발단이 시작되죠. 공연을 주도하는 최면술사 오팔이 묻습니다. 자신의 영혼 깊숙이 묻혀있는 기억들을 발견해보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우연히 관객 체험 대상자로 선택되면서 그의 인생이 송두리째 흔들립니다. 퇴행 최면에 걸리면서 기억의 문을 열게 되죠. 르네는 최면 상태에서 일 차 세계대전 전장에서 눈이 찔리며 목숨을 잃는 전생의 기억 앞에 생생한 현장으로 끌려갑니다. 정말 생생한 경험을 하게 되죠. 르네는 최면 후에도 이어지는 생생한 기억에 힘들어하면서 공연장을 나오며 사건에 연루되기 시작합니다. 세느강을 지나던 중 흉기로 강도짓을 하는 노숙자가 걸어오는 시비에 르네가 휘말리게 되고 노숙자와의 몸싸움 중 전생의 기억과 현생의 지금이 겹쳐지면서 힘들어하며 싸움이 계속되다 결국 노숙자를 살해하게 되고 맙니다. 르네는 자수를 고민하다 노숙자의 시체를 세느강에 유기하고 하루아침에 살인자로 전락하고 말죠. 경찰의 자수에도 믿어주지 않을 거라는 생각과 유기된 시체가 언제 발견될지 모른다는 생각에 매일 뉴스를 들으며 불안해합니다. 르네는 처음 자신에게 최면을 걸었던 최면술사 오팔을 찾아가 다시 자신에게 최면을 걸어달라고 요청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일본의 사무라이 백작부인, 고대 로마 갤리선 노잡이, 캄보디아 승려, 인도 궁궐의 여인 등 백열한 번의 전생을 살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오면서 다른 전생을 실제인 것처럼 느끼며 정체성이 혼란해지죠. 퇴행 최면 중 최초의 전생인 아틀란티스인 계부를 만나고 신화 속에 있는 아틀란티스가 실제 있다는 사실에 그는 흥분하며 자신이 전생에 아틀란티스인이었고 그곳을 대홍수로부터 구해 우리가 모르는 아틀란티스의 역사가 실제 있었던 역사라는 사실을 증명하고자 합니다. 그 과정에서 경찰이 찾아와 그를 체포하고 그는 정신병원에 갇히게 되죠. 그러나 그곳을 벗어나 아틀란티스를 구하겠다는 일념으로 정신병원까지 불태워버립니다.
도망자 신세가 된 르네는 판도라 상자 공연에서 자신에게 최면을 걸었던 오파를 찾아가고 결국 그들은 함께 최초의 아틀란티스인이 발견됐던 이집트로 도망을 갑니다. 아틀란티스인인 계부에게 대홍수를 피해 이집트로 가라고 했던 사람이 바로 자신의 전생인 르네 자신이었음을 알게 되고 르네의 말을 믿고 배를 지어 대홍수를 이겨낸 아틀란티스인들은 이집트에 무사히 도착했고 르네의 부탁대로 이집트에 자신들이 실제 존재한 문명이라는 흔적을 남깁니다. 끝내 현생의 르네는 이집트에 숨겨진 아틀란티스의 문명을 발견하지만 이집트 정부의 정치적 이유로 모든 문명의 존재 흔적이 훼손되며 사라져버리게 되고 그 후 그들은 정치범 수용소까지 가게 되죠. 이집트 정치 수용범에서 빠져나갈 방법을 르네는 고민하다가 전생의 사무라이였던 야마모토와 연결되어 정치범 수용소를 탈출하고 그들은 모든 아틀란티스의 흔적이 사라졌다는 사실에 큰 좌절감을 갖게 되죠. 그러나 이미 벌어진 이 사건으로 갈 곳을 잃은 그들, 그들은 자신들이 겪었던 퇴행 최면법을 영상으로 알려 역사적 진실을 알리기로 결심합니다. 사람들이 자신들의 숨겨진 진실을 찾게 만들겠다는 새로운 일념을 가지며 앞으로의 현생과 미래의 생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된다는 이야기예요. 백열한 개의 삶이 겹쳐진다면 정신 사납겠죠? 열댓 명까지는 그런대로 괜찮을 것도 같긴 해요. 르네가 전생의 자신들을 불러 모아 총회를 갖는다는 설정에 빵 터지고 말았는데요. 두 권의 기억이란 책을 순식간에 읽어내면서 베르나르 베르베르의 성경을 모티브로 삼는 재주에 크게 웃곤 한답니다. 저는 이런 낭만을 김시습을 읽으면서 꿈꾸었고 베르베르 기억을 읽으면서 다시 꿈꾸었네요. 아, 내 낭만 어쩔. 기억의 문이 열리고 모험이 시작된다. 여러분은 이 판도라의 상자를 과감하게 여실 수 있겠습니까? 월령시인의 노래하는 낭만연구소에 들러보겠습니다. 낭만연구소 월영이순옥. 언제나 선으로만 이어진 삶 아니었나 보다. 때로 저렇게 점이 되어 귓가를 휘감고 들어와 심장을 두근거리게 만드는 걸 보면 듣기만 해도 가슴 먹먹해져 눈물이 나. 수명을 다해 연못 아래로 한없이 가라앉는 연꽃같이 아름다우면서도 서글픈, 서글프면서도 설레는 이름. 그곳을 지나면 농담 옅은 수묵화처럼 아련하다.
생각에 많은 꿈이 스친다. 대단하지 않은 소박하기 그지없는 꿈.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와 주변을 맴돈다. 나의 눈에서 거칠게 출렁이고 있는 바다. 끝간데 없이 펼쳐진 일탈. 생각이 물음표를 찍고 있는 낯선 즐거움이 신선하다. 눈으로 보는 게 전부라고 믿지 말라. 단지 눈속임일 뿐. 마음속에서 나만의 파티가 열린다.